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중구 동인동 삼가에 있는 투룸이고요. 어, 금성하이츠라는 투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왼쪽에 신발장 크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 저쪽 왼편이랑 구분되어 있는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현관과 붙어있는 첫 번째 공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냉장고와 이렇게 싱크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화장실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로 저쪽으로 햇볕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채광 통풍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요렇게 구분이 된 안쪽 방입니다. 안쪽 방이 바깥쪽 주방 쪽 공간보다 훨씬 넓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베란, 안쪽 방에 있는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빨래걸이, 창문, 그리고 좀 깊은 공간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인동 삼가의 금성하이츠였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